안녕하세요. 요리 읽어주는 남자 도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 내리는 날 어울리는 음식인 감자전을 만들어 볼 텐데요. 사실 감자전은 만들기는 쉬운데 집에선 잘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만들어 볼 텐데요. 어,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지금부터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감자전에서 감자는 자체적으로 녹말이 많기 때문에 밀가루가 없이도 쉽게 부칠 수 있는 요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재료를 살펴볼까요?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한데요. 가족들이 넉넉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감자는 다섯 개, 그리고 당근, 당근은 반 개 정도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애호박도 반 개, 그리고 부추는 다섯 줄기 정도 이렇게 미리 제가 다듬어 봤고요. 그 다음에는 전분, 감자 전분을 제가 다섯 숟가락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간을 해야겠죠? 간을 하기 위해서 소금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매운맛, 매운맛 살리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잘게 다져서 감자물과 함께 분리하여 보관하도록 합니다. 감자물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 정도 놔두게 되면은 밑바닥에 감자 전분만 가라앉게 되는데요. 그때 이 감자물을 버리고 전분을 활용하면 감자전이 더욱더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하게 구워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 오는 날 먹기 좋은 감자전이 완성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색깔도 정말 이쁘죠? 아이들의 간식으로도 훌륭한 감자전. 이번 주말에는 감자전 어떠신가요?